네, 안성리 현장에서 여러분에게 다시 또 공사 현장에 대해 궁금하실까 싶어 동영상을 올려 보내고자 합니다. 오늘은 진입로 입구에 들어와 있는 1동, 2동, 3동 기초 터파기 및 대매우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장에 장비는 현재 지금 보이고 있는 장비는 HX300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텐 장비가 들어와 있습니다. 궤도를 타고 있는 텐 장비가 들어와서 한 대가 있고, 또 현재 지금 상차를 하고 있는 장비는 606W, 그 다음에 15톤 덤프, 이렇게 장비 세 대가 서로 같이 호흡을 맞춰서 1동, 2동, 3동 그 자리에 있는 부분에 터파기와 그 다음에 7동, 8동, 9동에 대매우기 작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1동은 지하가 있는 그런 동이죠. 그래서 1동을 파서 나머지 구간에 대매기를 할 예정인데, 1동 지금 흙 물량이 대략 약 600루베 정도가 터파기 작업으로 소요가 되고 있는데, 지금 이곳 지하 GL에서 약 3m 30 정도를 내려갈 생각입니다. 그러다 보니 지금 표피는 그냥 일반 토사이나 앞으로 여기서 약 한 50cm 정도만 더 내려가면 지하 주차장 같이 암반이 나올 걸로 예상하여 오늘 이렇게 텐 큰 장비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. 여러분에게 이 동영상을 보내드리면서 또 다른 작업 현장에 대해서 영상을 보내줄 것을 기약하면서 이만 영상을 끊겠습니다.